오늘 월요일 맞아요?
어, 장난 아닌데?
어, 왜 안 맞아?
야, 새끼 진짜. 야!
어. 어. 음. 엄마. 응. 야, 먹으니까 더 배고파, 언니.
다 뽀시래기밖에 없어.
그럼 포시래기 조금만 줘봐. 인사 한번 해.
왜? 싫어.
왜 짜파게티 찍어 먹는 거? 모닝 짜파게티. <laughs> 아니?
아, 깜짝이야.
전혀? 아니야.
입에는 다 떨어질 뻔했네, 진짜. 잘 가면 진짜 바나나 짜파게티 찍어 먹게 할래?
그래.
아, 왜 그래라고 하는데 아니라고 해야지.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이거 원래 제하던 사람이 지는 거 알지? 한번 하자.
안 할래.
왜? 니, 니가 말했잖아.
안 할래.
바나나에 짜파게티 소스 찍어 먹겠다고.
안 할래.
빨리 하자.
안 할래.
빨리. 안, 안 내면 먹기 가위가위보.
어씨.
<laughs> 안 내면 먹기 가위가위보. 아! <laughs> 안, 안, 안 내면 먹기 가위가위보. 봤지? 니가 했지? 빨리 찍어 먹어.
안 할래.
바나나 먹까 빨리. 야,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야. 빨리 가. 가서 찍어 먹어 빨리.
운전이다 똑바로 해!
여러분, 저는 여기 안전벨트가 이게 좌석을 당기다 보니까 목에 안전벨트를 하는 이런 상황이 생기네요.
어, 차가 좀 많네?
오케이. Yes. 오늘 월요일 맞습니까? 오늘 월요일 맞아요?
이쪽 라인이 되면 좋은데.
빵 뭐 먹을래?
진짜 스콘이네.
또 하나 뭐 먹을래? 이거? 이거 두 개, 두 개만 일단 먹을까?
응.
내 살까지 보이는. <laughs> 예쁘네.
네, 먹어보고 싶다.
바로 이제 사람들 이렇게 쭉 했는데 얼마나 좋아하겠네.
음,
나도 아이스크림 해갖고 팔아야지 하면서.
음, 하나도 안 연해.
근데 아이스크림 또 팔만한 것 같다 이제.
그냥 라떼 맛이야.
만들어줄게 이러면서 먹고 얘 맛있네.
근데 아이스크림 맛있어.
아니 스파이더맨
어, 다 부식지 마라. 흘리면 큰일 난다.
씨 아이스크림 뽑기 이러면서 모든 건 효에 달려있지.
음,
범인이 될지 안 될지는 효에
아, 이거 어떻게
아이스크림
달려있지.
먹는 거냐?
맛있다. 음, 음.
아니 어 한 벌 더 여기서 나 주인 잠옷 가지고 이거 잠옷 남긴 거 아이스크림 어떻게 보니까 호텔
<laughs> 약간, 음,
그럼 짤로 올라오면 내가 사진 찍었는데 네 꼭지가 보이나 약간 통뼈 느낌.
음,
말아야 돼. 그래서 임마 어디서 뭐 하던 애인 줄 알고 그 병신 새끼 그 그 돈으로 차나 더 좋은 거 사라 선물에 거슬리게 하지 마라
음,
왜?
지랄하잖아.
완전 달아.
어, 죄송합니다. 라떼란 말이야.
알지?
이게 알지?
하기로 맞아. 그 저 아저씨 무조건 저 아저씨
브이브이아이피 멋지지?
음,
얼굴 존나 생겼다. 다음에 이제 잘라내. 잘라라. <laughs> 제 자리면 이거 사연 있는 타투였어요. 이기라고. 엄마 반대하죠.
음.
그 그런 거 좋다고 자랑할 만한. 자랑 안 할 수 있더라.
맛있는 부분 줬다. 어, 아니.
우와, 멋있다. 우와, 멋있지.
아, 뭐 이렇게 먹어? 네가 맛있는 부분 다 먹었어. 네가 메인 초코 부분 다 먹은 거야. 니가 그런데 어떻게 주는데? 맛있는 부분 먹으러 이제 이렇게 찍어 먹어야지. 니는 그거를 위에 거 다 쏙 빼먹냐? 토핑을? 그 스콘의 메인을? 비켜. 아, 장난 아닌데?
어.
나 비 싫어할 거야. 니 진짜 장난 아니다. 그라데이션. 이쪽도 그라데이션. <laughs>
아, 끄거! 맛있어?
응.
음. 시작 버튼을 누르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안 맞아? 맞아라. 제발, 맞춰줘. 맞지? 안 맞지?
안 나는, 어, 안 가는 것 같다.
음, 사기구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너야! 아, 전여제!
알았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이거 원래 제하던 사람이 지는 거 알지?
아, 아, 언니, 어디 가는데? 아, 장난하나? 아, 반 적셔야 된다고, 반. <laughs> 아, 더 적셔야 되는데? 아니야, 빨리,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내면 진 거.
안, 안 되는데, 잠깐.
안 내면 진 거.
아, 전여제!
가위바위보.
아니, 손이 이렇게 없는데, 이 아저씨 새끼, 진짜. 야!
이 안, 안 내면 진 거.
언니, 잠깐만!
아, 너무 웃겨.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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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라 빨리.
아, 여기가 뭘 적시는데! 적실 것도 없다. 야! 빨리, 니 졌잖아, 빨리. 빨리.
언니 이거 완전 말이야. 진짜 어렵게 산 도넛. 종류가 별로 없어서 많이 못 사긴 했지만 일단 허기진 배를 달래봅시다. 바닐라, 그리고 저 주황색의 황치즈, 그리고 로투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재난 문자 때문에 다 날아갔어요. 바닐라. 맛있어요. 빵피가 되게 쫀득쫀득해.
그러니까 빵을 잘 만드는 사람들이네.
음. 음. 맞지?
응.
말차 맛 먹고 싶었는데 없어서 속상.
사람들이 저 언제 얼만큼 빨리 가는 거야?
줄 서 있더라, 주말에는. 미리 가서 서 계시던데.
오픈하자마자
응.
오픈 전부터 서 있는 사람도 많다며.
응, 응.
이게 배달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문을 했는데 취소당했어. 그래서 얼마나 맛있길래 그래서 먹어봤는데 맛있다. 음, 안 퍼석퍼석하고 완전 쫄깃쫄깃. 음. 근데 많이 안 달아서 괜찮은 것 같아. 이거는 많이 안 달아. 슈크림 맛 나요, 여러분. 슈크림?
맞아.
아니야, 슈크림 맛은 아니야.
확실히 맛있긴 하다, 옐로우 도넛이.
음. 음.
이건
음.
이건.
음. 음, 잠깐만.
내 거야!
아니, 먹는 거 아니야. 로투스. 음. 음. 짭조름해. 짭조름하고 완전 치즈 맛이 많이 느껴져요.
뜬,
나 이거 보다가 말았거든.
네, 지금 바로 본부서 와 있거든요. 지금요?
근데 음식이 가리잖아.
어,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와우. 되게 맛없어 보여. 비가 와가지고 눅눅해져서 그런가? 아, 오은이 똑똑하대.
아, 나 혼자 운전하는 거 아니야? 내가 얘기해줘야 되잖아, 그치? 아, 맞아, 맞아.
굉장히 매워 보이는데?
바로 위에 있는 나미비아에서 시작을 해서 여러분의 목표는 단 한 가지예요. 일월 삼십 일까지 세계 삼 대 한번 검색해 보시면 어떤
닭발.
배경이다.
음. 아, 갑자기 속이 뜨거워.
안 매웠던데, 하나도?
매워.
칠백 이랑 칠백육십 달러, 칠백육십.